모자를 벗어야 될까요? 이쪽으로 오시죠. 대웅전 부처님을 향해서 제가 절을 세워하겠습니다. 예, 대호경이 앞에 대웅전이 있고 예, 부처님 모셔진 데를 향해서 제가 절을 세워하겠습니다. 아, 예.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르신들이 복이 많으셔서요. 조금 전까지는 아주 약비가 오더니 마침 비가 그쳤어요. 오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여기 주지스님께서 어, 이렇게 행사를 또 마련해 주시고 또 여러 대덕 스님들이 동참해 주시고 교구의 법주사
어, 나, 나 그냥 내- 내려갈게. 나 여기 와 있는데 내려갈게. 나 갈게. 나 차 타고 나갈 거예요, 병원에. 여기, 여기 다 와서 사람들 많이 왔네.
어,
어, 음식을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게 뭐냐면은 연잎이죠, 그죠? 이 연잎에다가 다양한 식재료를 넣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찜을 하시는 걸 안내를 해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연잎 같은 경우는 불교를 상징하는 꽃, 꽃에다가 잎이기도 하지만 그, 어, 잎에다가 이 뿌리 음식 뭐가 들어가냐면은 고구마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감자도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연잎에 어, 짝꿍인 연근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뿌리 또 뭐가 있을까요?
뿌리, 뿌리 중에 어, 우엉도 있을 거고 마도 있을 거고, 그죠? 다양한 뿌리를 여기에 싸서 찜을 할 거예요. 거기에다가 어, 어, 우리가 요즘 굉장히 건강식으로 많이 하고 있는 어, 뭐 저기 은행이라든지 밤이라든지 아니면 당근, 뭐 브로콜리 이렇게 다양한 재료를 넣어서 아주 건강한 찜을 할 거니까 잘 봐주세요.
스님,
자, 뭐 굉장히 복잡한 것 같지만 굉장히 쉬운 조리법이에요.
이따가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네.
하지만 어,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건강한 그런 사찰 음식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지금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페이스북에 올릴게요.
자, 이 뭐 고구마나 감자나 어, 연근 같은 경우는 적당하게 내가 한 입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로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고구마 이렇게 적당하게 썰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연근, 이 연근이 생각보다 좀 잘 안 익어요.
이거 하나 주셔도 돼요? 네? 저기 우리 일하신 분 하나 드려도 될까?
그러니까 연근 같은 경우는 사이즈를 조금 작게 잘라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 된가? 어. 응, 응, 응. 네네.
자, 감자. 저, 저희들이 깨끗하게 씻어서 이제 그 어르신들께 드리기는 하지만 집에 가서 한 번 더 이렇게 손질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지금 껍질을 그대로 이용해서 하거든요. 그러니까 건강 성분이 많으니까 깨끗이 손질을 한 번 더 하셔가지고 껍질째 쓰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또 준비를 하고요. 당근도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 어, 저기 어르신들도 굉장히 뭐 노안으로 눈이 많이 나쁘시기도 하지만 어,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많이 보셔가지고 눈이 많이 나쁘시잖아요. 그때 이제 당근을 많이 드셔주시면 좋으니까 당근도 적당. 자, 그냥 계속 쓸기만 쓸죠, 그죠?
저기 연잎, 연잎차 한번 보실래요?
근데 다 썰어야 뭐가 진행이 되니까.
연잎차. 여기 가셔갖고 연잎차.
네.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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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언니. 썰어서 넣고 나서 제가 좀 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때 또 설명드릴게요.
<laughs> 너무 맛보고 싶지 않으세요? 맛 한 잔 드릴게요. 제가 특별히 연잎차 한 잔 드릴게요. 자, 이리 오세요.
저분 공진차도 공진단차 먹어야 되는데 이걸 청명해줘야 되는데.
자, 아, 그래. 아니, 이, 아, 연, 먼저 이걸로 해독을 하고, 자, 이거 좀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네.
제가 연잎차를 한 잔 드리겠습니다.
브로콜리도 그냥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네.
여기 자연의 차를, 자,
자, 그리고 지금 재료는 다 손질을 했는데 뭐가 빠졌죠, 지금?
버드, 버드잎을 하나 띄워드려야 하는데 버드잎이 없네. 자, 이거 한 잔씩. 응.
이게 뭐예요? 은행.
연잎차. 자, 연잎차 한 잔 드세요.
은행은 껍질이 그대로 있어요. 그래가지고 껍질 벗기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맛이 어떠세요?
마실래?
향이 어떠세요?
향 너무 좋아요.
향이 어떤 연잎 향이 나요?
네, 약간 짭짜름하면서 엄청 맛있어요.
연꽃향? 네. 이 차는 밑에가 제가 보이차로 브랜딩한 거예요. 보이 고수 백차 있죠, 백차.
네네.
백차로 브랜딩을 해갖고 우려낸 물에 연잎을 띄운 거예요.
자, 여기 보면요.
맛이 굉장히 독특하죠?
저 빗물을 좀 닦고 하겠습니다.
한 잔 드셔보실래요?
저 여기 있어요.
아, 그랬, 그랬구나. 네. 네.
자, 여기 뭐가 있냐면은, 어, 은행을 벗길 때 뭐로 벗기는지 아세요?
네.
네? 식용유 맞습니다. 요리 좀 하신 어머니 같으신데요? 요리를 좀 하신 어르신. 자, 지금 연잎이 아까 아주 밝은 초록빛이었는데 찜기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어떻게 되죠? 굉장히 짙어졌잖아요, 그죠? 색이. 요거를 꺼내가지고 한번 접시에 담아 볼게요.
네.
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찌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게 익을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사실은 제가 어르신들하고 박수치고 막 하면서 이 시간이 이, 이렇게 좀 많이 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쪄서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해서 드시면 돼요.
이쁜데.
예, 그렇죠. <laughs> 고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드시고요. 그리고 요 연잎 있잖아요. 연잎은 푹 뭉근하게 쪄지면은 여기다 밥을 싸 드셔도 돼요. 특히나 찰밥 같은 거 그냥 해서 쭉쭉쭉 잘라가지고 이렇게 이제 밥을 싸가지고 이렇게 쌈처럼 드셔도 되니까 연잎도 버리시지 마시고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셨죠?
네.
네. 네.
자, 어, 너무 간단하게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 주셨죠? 네, 우리 그 삼십 분 동안 애써주신 경문 스님께 큰 박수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어, 어르신들 올라오시다 보면 그 왼쪽으로, 어, 차를 많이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차에 대해서 건강한 차가 어르신들한테 어떤 도움을 주는지 선엽 스님을 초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뒤로 그냥.
자, 합장. 안녕하세요. 네, 선엽 스님이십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수 세게 치셔야지. 아까 차 드셨죠? 그러면 몸이 온도가 올라가니까. 긴 코로나로 여러분들 많이 힘드셨죠? 그리고 코로나로 뭐가 제일 걱정이 되셨어요? 건강. 그 다음에 또 제일 걱정되는 거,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뭐가 제일 필요하죠? 면역력. 그렇죠? 건강한 면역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제 앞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제가 짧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하루에 공양 몇 끼 하세요? 세 끼. 아침, 점심, 저녁. 그러면 하루에 물은 얼마나 드세요? 얼만큼? 다섯 번? 그러면 어느 정도로 드실까요? 오백 리터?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말. <laughs> 그 다음에 또 물 드시는 분들. 저 좀 자신 있게 물 많이 먹어야 하시는 분 계신가요? 네? 많이 드세요? 사실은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한 양이 여성은 이 점 오 리터, 남성은 이 점 팔 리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물을 어떻게 드시고 있어요? 너무 안 드시고 계신 거죠? 여러분들 매일 삼시세끼 식사하시듯이 식사하시고 나면 그다음 밥 먹은 그릇 어떻게 해요? 설거지 왜 해요? 설거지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예? 마치세요. 제가 선물 드릴게요. 자, 선물. 저 스님 차 많이 가지고 왔어요. 네? 깨끗이 하려고. 그 다음에 또 다음에 또 밥 먹으려니까 또 깨끗이 씻어놓고. 이미 답은 정답은 우리 보살님 일어나 보세요. 와, 맞히셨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네네. 우리 보살님도 그 말씀 하시려고 그랬죠? 제가 선물 드릴게요. 두 분. 네. 이유는 바로 그거예요. 깨끗이 하기 위해서 설거지를 하잖아요. 그러면 식사 공양하시고 나서는 뭘 깨끗이 해야죠? 입도 깨끗이 하고 우리 몸속에 장기에 남아있는 음식들도 찌끄러기도 깨끗이 청소를 해야 하고, 그 다음에 가장 문제가 뭐예요? 이제 연세가 드시면 심장의 문제, 뇌혈관의 문제들이 생기죠. 그리고 가장 또 요즘에 대두되는 게 뭐예요? 치매. 이런 애들을 결론에 가서는 음식이 좋은 영향을 미치지만 또 결론에 가서는 음식이 때로는 몸을 아프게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식사 삼시세끼 잘 드시고 한 시간 정도, 한 사십 분 정도 지나고 나면 물, 차. 근데 물을 어떤 물을 드셔야 할까요? 생수. 네? 보리차. 따뜻한 물, 정답. 이따 선물 드릴게요. 물은 온도를 어떻게, 요즘에 환경이 오염 많이 됐어요, 안 됐어요?
우리가 공기만 마셔도 오염이 돼서 자동차 분진, 미세먼지, 그 다음에 중금속이라든가 플라스틱이 많이 폐 호흡기를 통해서 들어와요. 근데 그 얘를 청소할 수 있는 게 바로 뭐, 뭘 것 같아요? 물인데 일반 온도가 낮은 물은 안 되고요. 따뜻한 물, 백 도씨로 팔팔 끓인 물. 근데 이, 우리 어렸을 때 오, 오차물 끓여 먹었잖아요. 여름에. 끓일 때 뚜껑을 예전에 어떻게 했어요? 열었잖아요. 열어놓은 이유가 뭐냐면 물속에 있는 중금속들이 다 날아가라고 물을 팔팔 끓이잖아요. 그래서 물 끓인 물에다가 어떻게? 스님이 만들어 놓은 티 같은 거 집에서 또 만드실 수 있잖아요. 그런 티들을 우려서 드시면은 이 티가 들어가면 물의 입자가 분자에서 원자가 되고요. 원자에서 아원자로 바뀌어요. 그리고 나노 입자로 바뀌면서 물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우리 몸속에 면역력을 높여주는 엔케이세포까지 딱 들어가는 거예요. 박수 쳐야겠어요? 안 쳐야겠어요? 그렇게 해서 우리 몸속에 걔들이 들어가서 우리 몸을 구석구석을 청소를 다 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태어나면 늙고 병들고 죽잖아요. 제가 어제 송해 선생님 입간기도 다녀왔어요. 네, 그와 같이 송해 선생님도 어저께 너무 편안하게 이렇게 잠이 드셨더라고요. 제가 가서 입간기도를 했는데, 같이 누구나 태어나면 다 이렇게 세상을 버리듯, 버리고 또 죽음을 맞이하듯이 그 속에서 하루를 살더라도 건강하게 사는 방법. 그 방법은 간단해요. 물을, 차를 드시면 에너지, 연세가 드시면 소화가 잘 안 되죠. 밥도 잘 안 넘어가시죠? 그때 차가 들어가면 고농축의 차들이 들어가서 영양 보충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차는 완전 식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식은 날채소라든가 이런 것들에 의해서 렉틴이란 독성들이 조금씩 남아있는데 차는 완전하게 그런 게 제거가 되기 때문에 그 차를 따뜻하게 그 드시면 되고, 하루에 몇 리터요? 저하고 약속하세요. 하루에 몇 리터? 이 점 오 리터. 이 점 오 리터를 드셔야지 하루에 필요한 대사량을 다 섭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있어야지 호르몬도 만들어지고 피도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뭐도 나요? 눈물도 나오고 콧물도 나오고 소변도 청소도 해주고 그 역할이 꼭 필요하니까 드시기 바래요. 네, 제가 오늘 짧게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그게 생명의 굉장한 비밀이니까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어르신들 이제 많이 기다리셨던.